성탄의 축복이 사랑하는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터 위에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은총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이 다가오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탄절을 기다리고 또한 이 성탄의 축복을 바라면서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면 각기 그들의 그 이유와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하는 많은 그 부류의 사람들이 각기 자기만의 생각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공휴일이기 때문에 참 좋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상업적인 기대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성탄절을 맞이해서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선물을 기대한다든지 또는 파티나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하면서 또한 성탄을 기다리고 또 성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도 불신자들이 오히려 더 성탄절을 더 좋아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우리 가운데 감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성탄의 축복을 알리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건 물론 상술이지만 백화점이잖아요. 한 달 전부터서 반짝거리기 시작합니다. 길거리에 여러분 반짝거리는 많은 여러분 불빛들은 다 무엇입니까? 상술에 의한 불빛들이 켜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성탄절날에 어떤 경제적인 기대 효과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들이 오늘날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장식이 되고 또 크리스마스 용품이 진열이 되고 거리에는 캐롤송이 울려 퍼집니다. 개그맨들도 캐롤송을 부르고 음반을 냅니다. 마치 온 세상이 성탄절 분위기가 되는 것 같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의 참뜻을 그들이 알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반짝거리는 불빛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축하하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진정으로 아기 예수의 오심을 축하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의 수많은 불빛이 찬란하게 반짝이는 여러분 밤거리를 바라보면서 정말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수 있을까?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화려한 불빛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까요? 백화점의 찬란한 네온사인 밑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오실 때 구유에 오신 분 아니시겠습니까? 구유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화려한 불빛 속에 오시지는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캄캄하고 냄새나고 더러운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어둠 가운데 지내는 사람들, 또한 이 땅에서 고통 가운데 지내는 사람들, 이 땅에서 참으로 소외된 그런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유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성탄에 우리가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 세상에 오셨는가에 대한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 스스로 깨달을 때만이 성탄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왜 성탄이 축복의 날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성탄의 여러분 사건은 한마디로 임마누엘의 사건이라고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능력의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성탄의 축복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도 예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러므로 여러분, 이 날이 축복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함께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모든 삶에 주의 은혜가 넘쳐나게 되고, 우리의 모든 삶에 기쁨이 넘쳐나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날마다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남겼던 테레사 수녀가 있습니다. 그분은 죽기 전에 영국의 비비에스 방송에서 그녀가 일했던 캘케타의 그 병원을 취재를 했는데, 한 기자가 그녀의 모습이 너무 행복한 그러한 모습이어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테레사 수녀님, 힘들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힘들기는 힘듭니다. 병들고 소외되고 가난한 자를 돌보는 일이 쉽지 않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나는 즐겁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귀한 신앙의 고백, 오늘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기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해도 나는 행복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무엇을 하든지 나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탄의 축복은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삶을 살든지 간에 내 삶의 환경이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즐겁습니다. 나는 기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서 기자들은 한결같이 이 임마누엘의 사건으로 복음서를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여러분, 마지막은 핍박의 시대를 살아가는 주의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마태복음의 마지막을 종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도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에서 마지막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제 말씀을 맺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주님이 우리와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이 성탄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놀라운 은혜에 우리는 감사하며 날마다 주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탄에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축복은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러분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에서 우리는 성탄의 축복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이 날이야말로 참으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날이 아니겠습니까? 성탄의 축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형벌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저 높고 높은 보좌 위에서 낮고 천한 구유에까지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 아닙니까? 이것이 성탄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구원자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멸망에서부터 구원하시며 환난에서 구원하시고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질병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사탄의 세력으로부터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독일의 종교개혁자인 말틴 루터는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리스도가 없이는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을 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우리는 죄 가운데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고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성탄이 가장 큰 축복이요 은혜요 하나님께는 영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성탄의 축복은 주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사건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탄생은 우리 인간에게 큰 기쁨을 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슬픔과 걱정 그리고 절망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러한 슬픔과 걱정과 절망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참된 기쁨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고백하기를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할 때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기쁨이 차고 넘쳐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걱정과 슬픔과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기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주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기쁨입니다. 죄사함을 받은 기쁨입니다. 영원히 살 수 있는 기쁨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쁨입니다. 언제나 나와 동행하시는 기쁨입니다. 이런 기쁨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계속 샘솟듯 솟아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동방 박사들이 어느 날 하늘에 신기한 별을 발견하게 되고, 이것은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의 탄생할, 메시아가 탄생할 징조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들이 별을 따라서 여행을 하고 베들레헴까지 와서 그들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의 탄생을 바라보면서 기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성탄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아기 예수의 오심을 기뻐하고 우리 마음속에 언제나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 안에 기쁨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는 완전히 다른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언제나 우리 마음에 평안이 있고 기쁨이 늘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 모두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가지고 언제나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은혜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올 때에 우리는 언제나 마음에 기쁨이 넘쳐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기쁨이 넘쳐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기쁨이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기쁨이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기뻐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세상적인 논리로 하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짜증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대인관계 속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짜증난 일들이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크리스찬이잖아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어려운 모든 것들을 딛고 일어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예수 믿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기뻐하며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또 이웃들에게 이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주님의 성탄은 평화를 주시는 축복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에서도 이사야 선지자는 말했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아는 사람들은 마음에 평강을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평안이 깃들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탄의 은총입니다. 이것이 성탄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안에 사는 우리 모두는 불안과 두려움, 공포에서 벗어나서 참 평화와 안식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참된 평안, 참된 평화, 참된 기쁨이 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 국회에서 최초의 원자폭탄을 제조한 오펜하이머 박사를 초빙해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박사님, 박사님은 원자폭탄을 만드셨는데 이 원자폭탄을 막을 수 있는 무기는 없습니까? 원자폭탄이라고 하는 것은 평화와 정반대되는 전쟁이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때 이 하이머 박사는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원자폭탄을 막을 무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화라는 무기입니다. 이 세상에 평화가 임하면 원자폭탄이 무슨 필요가 있고 수소폭탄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왜 전쟁을 해야 됩니까? 러시아라든지 우크라이나가 왜 전쟁을 합니까? 이 땅의 수많은 종족들이 왜 전쟁을 합니까? 평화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아무리 무서운 무기라고 할지라도 이 평화라는 무기가 있으면 이 세상의 무서운 모든 무기들을 다 잠재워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나 직장 어느 곳에서도 예수님이 주시는 참 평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의 모든 삶에 평화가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이 평화라는 무기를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세상이 변화될 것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이 평화로운 세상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이제 깊이 생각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에 감사하며 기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인생 끝까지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너와 늘 동행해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이 놀라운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참된 평화와 우리 안에 참된 기쁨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참된 평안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전하고 기쁨을 전하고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오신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주님을 이제 나만 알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는 전하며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도 참된 기쁨을 누리고 참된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손에 손을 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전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임마누엘의 놀라운 은총이 우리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탄을 맞이하여 저희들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기 예수의 오심을 기뻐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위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통하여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더욱 깊이 가슴 깊이 되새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직도 아버지 하나님, 이 성탄의 종소리를 듣지 못하는 수많은 우리의 이웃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성탄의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터 위에, 삶의 터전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원 무궁토록 우리와 함께 주심하고 약속하신 임마누엘의 은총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